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교육용 노트북은 바로 웨일북입니다. 교육용 노트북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건 바로 크롬북이죠. 이 크롬북에 대항하기 위해서 웨일북이 등장했습니다. 박스를 보면 웨일북의 상징인 고래 마크가 보이고요. 네이버의 클로바가 탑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노트북 제조사는 레노버이고요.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웨일북이 들어있고요. 간단 사용 가이드, 그리고 충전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일 점 육 인치인데요. 초등학생들이 쓰기에 부담 없는 크기입니다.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역시 레노버에서 나온 싱크북이라는 제품인데요. 십삼 인치예요. 자, 이 위에다가 웨일북을 딱 올려놓으면 이만큼, 그리고 오른쪽도 보면 네, 이만큼의 차이가 있죠. 무게는 일 점 삼오 킬로그램인데요. 사이즈에 비해서 가벼운 편은 아닙니다. 대신 밀리터리 등급을 받아서 굉장히 튼튼해요. 칠십오 센티미터에서 낙하 테스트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고요. 아무래도 학교와 같은 기관에서 사용되는 노트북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떨어뜨릴 가능성이 굉장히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구성 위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표면도 보면은 이런 미세한 주름들이 있는데 뭐 스크래치 같은 것들이 생겨도 별로 티가 안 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물론 이 싱크북처럼 이렇게 메탈 소재로 되어 있는 게 훨씬 보기에는 좋고 고급스러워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교육용 노트북이라는, 여러 사람이 사용하는 노트북이라는 특색을 고려한다면, 어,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옆으로 와서 포트를 보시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들어가고요. 기본 저장 용량은 육십사 기가바이트입니다. 저장 용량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면 바로 이 S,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이용해서 저장 용량을 확장할 수가 있고요. 이쪽에 유에스비 포트, 반대편에도 유에스비 포트, 그래서 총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씨 포트가 있고 이곳을 통해서 충전을 하게 됩니다. 이게 충전 케이블이고요. 이렇게 꽂아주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있어서 티비와 같은 디스플레이에 연결할 때 부족함이 없고 헤드폰 이어셋 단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독특하게 전원 버튼이 옆에 달려 있어요. 그리고 볼륨 버튼도 따로 달려 있고요. 지금 이 부분은 스타일러스 펜이 들어갑니다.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어서 좋고요. 바닥면을 보시면 바닥에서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고무 패드도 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이 키보드에는 방수 기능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배열이 굉장히 독특해요. 일반적인 노트북의 배열과 약간은 다릅니다. 교육용으로 특화되어 있어요. 자, 여기 보면 X자로 보이죠? 어, X 표시가 아니고요. 네이버 클로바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클로바 에이아이 기능이 별도의 버튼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카메라 버튼도 따로 들어가 있고 앞뒤, 뭐 새로 고침 버튼도 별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힌지 부분은 회전 각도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백팔십 도 펴지기도 하고요. 뒤로도 넘어갑니다. 심지어는.
네, 요렇게요. 이런 식으로 텐트 모드라고 하죠. 텐트 모드로도 쓸 수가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각도로 사용할 수 있는 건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독특한 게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카메라가, 자, 여기도 하나가 달려 있고요. 여기도 또 하나가 달려 있습니다. 카메라가 두 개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화상 수업할 때, 화상회의 할 때, 혹은 코딩 교육에서 비디오 인식 기능을 활용할 때, 그리고 수업 영상을 뭐 촬영할 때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원을 한번 켜볼까요? 자, 오른쪽에 있습니다. 전원 버튼이 오른쪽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요. 오에스가 웨일OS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웨일OS는 웨일 브라우저 기반의 웹 운영 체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가볍고 빠릅니다. 저장 용량은 램은 사 기가바이트, 저장 용량은 육십사 기가바이트라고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시스템에서 약 십이 기가바이트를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셀러론 엔 사일이공 모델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고성능 모델은 아니고 보급형 씨피유입니다. 그냥 동급의 크롬북과 하드웨어 스펙은 얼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가 터치를 이렇게 지원을 해요. 그리고 아까 소개해드렸듯이 스타일러스 펜이 있으니까 이 펜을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필기도 가능하고요. 물론 갤럭시 S펜과 같은 그 정도 급은 아니에요. 하지만 뭐 수업 시간에 학생들끼리 회의할 때 필기 용도로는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배터리 용량은 삼천육백 밀리암페어인데요. 굉장히 장시간 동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태블릿 수준의 사용 시간을 보여준다고 보고요. 완충을 하면 하루 정도는 거뜬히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웨일북을 일반 업무용 노트북으로 접근하시면 안 되고요. 이 목적 자체가 학교에서 교육용 노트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크롬북에 대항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노트북이기 때문에 크롬북과 비교한다면 적당한 구성을 갖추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이 웨일북을 코딩 교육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